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9월 7일 오후 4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샌드박스 보도록 할 텐데 샌드박스가 이제 마지막 기회, 출발 전 마지막 기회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점에서 꼭 하셔야 돼요. 지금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에도 같은 메타버스 종목이죠. 지금 NFT 메타버스 종목인데 급등을 제가 추천한 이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9일 전에 제가 디센트럴랜드 저가 매수 기회 이제 시작이다라고 알려드렸었죠. 그때 400원이었어요. 400원. 그리고 엑시 인피니티도 추천해 드렸었는데 바로 올랐어요. 엑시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샌드박스가 지금 별로 안 올랐는데 샌드박스도 이제 크게 오를 때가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메타버스 가는 거면 다 따라가는 거죠. NFT 메타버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이번 상승 절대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혹시 이제 샌드박스 네, 저가 매수 못하신 분들은 마지막 기회라고 보실 수가 있고 디센트럴랜드 못하신 분들은 지금 샌드박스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구간까지 잠시 노려볼 수 있어요. 일단은 이동평균선 60일선 주봉으로 봤을 때 60일선 계속 찌르러 갈 수 있을 확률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여기까지가 한 30% 넘는 한 40% 구간 될 것 같거든요. 그 다음 중요한 구간, 이런 구간 중요하다. 140% 이 까만색 하락 추세선 보이시죠? 그리고 얘가 많이 올라간다 싶으면 일단 2,000원 구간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2,000원까지 가게 되면 지금 저점부터 해가지고 거의 450% 가까이, 450% 가까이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빗썸에서 보게 되면 제가 엄청나게 급등 나온 코인들 많이 알려드렸죠. 렙트나인 크로니클 골드부터 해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그리고 휴머니티 다 알려드렸어요. 월드코인도 마찬가지고 제가 9월 2일 때도 이때 아직은 매수 금지입니다. 여기에서 사세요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채널 라인 여기 중단부 잡아드렸었습니다. 이때 그래가지고 보게 되면 여기 정확하게 여기에서 상승 나온 모습 볼 수가 있었어요. 이거 알려준 사람 어디 있습니까? 없죠. 그쵸? 그리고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오늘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바닥부터 잡아드렸어요. 9월 3일 4일 전에 알려드렸죠. 저가 매수 마지막 기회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1230원대 지금 얼마죠? 1400원 돌파했어요. 아직 더 갈 겁니다. 얘는 더 갈 거예요. 네, 이런 거 알려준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유튜브에 올려드린 거는 일부일 뿐이고 소통방을 통해서 더 많은, 더 큰 상승 나올 코인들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닐리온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언제 알려드렸냐, 9월 2일에 저가 매수 추천 코인이라고 알려드렸어요. 이때 367원이었는데 지금 닐리온 올라가고 있는 모습, 급등 나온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완전 최저가에 잡아드렸어요, 저는. 그쵸? 휴머니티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언제 알려드렸냐, 저가 매수 추천으로 알려드렸었죠. 8월 31일에 그때 40원이었어요. 30% 넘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샌드박스 놓치지 말라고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이렇게 계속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타점 알려드리고 있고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공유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위에 전화번호 010-2659-4904로 샌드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100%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계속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지지선, 저항선, 중요 구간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항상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추천해드리죠. 제가 11일 전에도 피스 네트워크 저가 매수 기회 대폭등 전에 확인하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162원대, 이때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보시게 되면 현재 가격으로부터 한 120% 상승 한번 노려볼 수가 있. 네, 제가 이 검은색 추세선 주목해주세요. 여기까지 한번 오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린 후로 이 검은색 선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올랐냐? 130% 올랐죠. 검은색 추세선까지. 그리고 이 주봉으로 봤을 때 61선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알려드린 사람 저밖에 없었어요. 이 이후에 정확하게 조정 나오는 모습까지 완벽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6일 전에 중국 코인들 제가 주목해라고 알려드렸었죠. 출발 전에 확인해라고 말씀드렸는데 저스트 같은 경우에도 이때 49.6 이 정도 됐었는데 바로 그냥 제가 추천한 후로 얼마나 올랐냐, 지금 20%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퀀텀 같은 경우 계속 중국 코인들 주목해야 된다라고 알려드렸었죠. 알려드린 뒤로 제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보시게 되면 얼마나 올랐냐, 한 70% 넘게 급등이 나왔다. 중국 코인들 계속 스테이블 관련 코인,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알려드렸었고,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도 시진핑 달러 패권 도전 저가 매수 마지막 기회라고 이때 알려드렸었는데, 이때 영상 보게 되면 189원이었어요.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 저가 매수 절대 놓치지 말라고 제가 알려드렸었는데, 제가 알려드린 후로 180원대에서 75% 급등이 나왔었죠. 얼마 안 돼서, 알려드린 지 얼마 안 돼서. 폴리곤 같은 경우에도 근본 메이저 코인 대폭등 간다라고 알려드렸었죠. 제가 알려드린 후로 계속해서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폴리곤 같은 경우에도 유튜브를 통해서만 이 정도고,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더 많이 폭등 나올 코인들, 바닥 코인들 계속 더 많이 알려드리고 있죠. 유튜브는 일부일 뿐입니다. 그래서 8월 26일에 뉴레메르 제가 알려드렸었는데 추천 매수가 11,000원에서 11,500원 알려드렸었어요. 차트까지 이때 다 올려드렸죠. 그렇게 되면 제가 알려드린 후로 바로 그냥 하루 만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8월 26일부터 해서 200%까지 3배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틀 만에 3배가 올랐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제가 아이잭 뉴메레르처럼 한번 급등 노려볼 만한 것 같습니다라고 차트 올려드리면서 제가 보여드렸죠. 추천해드렸습니다. 아이잭 같은 경우에도 얼마나 올랐냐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렸는데, 보게 되면 하루 만에 하루 만에 그냥 99% 두 배가 올랐어요. 두 배 폭등 나왔다. 그리고 트리하우스 같은 경우에 내일 업비트 기습 상장 있다고 합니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이것 또한 지금 제가 하늘색 추세선까지 근처까지 상장빔 노려보세요라고 알려드렸었죠. 어떻게 됐냐? 상장빔 전부 완벽했었습니다. 지금 하루 만에 125% 상장빔 먹여드렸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 하늘색 추세선 타점 완벽했었습니다. 지난주에만 이렇게 많이 폭등 나올 코인들을 알려드렸었죠. 네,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근에 많이 오른 코인들 말고 그런 거는 비트코인이 한번 조정받게 되면 다시 크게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말씀드리죠. 그러면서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잡아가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야 안전하게 크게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런 코인들 폭등 나올 코인들 계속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상장 정보, 비밀 상장 정보 알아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시간 1대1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문자 보내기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쵸? 그런 분들에게 링크 하단에 제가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설문조사 작성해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1대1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고 누구보다 빠른 호재 정보, 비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100% 금전 요구 없는 무료 소통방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하나 체크만 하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간단하게 체크하시고 연락받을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주세요. 꼭 큰 돈 벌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